우와! 사이킥! 사이킥으로. 사이 킥! 막지마. 어차피 죽을 거 막지마. 멜 멘탈로 최종을 보자. 얘로 최종 가능? 가능인데? 이거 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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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 거북왕 차징이 빨리 차면은 약한 기술이고, 차징이 은근 빨리 찬다? 은근 늦게 찬다? 그러면은 거북왕 기술이 아주 그냥 늙어 빠진 거. 됐어, 됐어. 평, 타, 정, 리! 아니, 나 여기서 왜 써? 나 여기서 왜 써? 나 트롤. 나 멍청인데? 나 멍청이야. 아, 근데 괜찮아. 어차피 이겼어. 어차피 쉴드 쓸 수 있어. 어차피 이겼다, 근데. 아, 근데 진짜 저기서 왜 썼지? 좀 빨리 끝낼 수 있었는데. 까비.